사도 바울이 아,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잠시 머물다가 이제 여러 어려움 때문에 베레아로 급히 이동을 하죠. 어, 그 이후에 바울이 아이고 속 시원하다. 그 어려웠던 지역, 어려웠던 교회에서 나오니 잘 됐다. 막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그리움을 어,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읽지는 않았지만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여러 번 그 가려고 다시금 데살로니가 교회로 가려고 했는데 어, 방해가 있었습니다. 볼게요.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그러니까 몸은 떠나 있지만 마음은 거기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가고 싶어서 힘썼다라는 겁니다. 근데 십팔 절을 보니까 음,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한두 번 가려고 했는데 사탄이 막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보통 우리 같으면은 사탄이 막고 있으면 뚫고 나가야죠. 음, 뭐 이거 어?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어, 어, 악한 마귀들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우리의 길을 막고 있는 것들이 있으면 막 뚫고 나가려고 하는 게 있어야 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은 사탄이 방해할 때 방해해서 못 갔다라고 얘기를 해요. 핑계 같기도 하지만 근데 말이 사탄이지, 어, 우리가 알듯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칠 장 거기 보면 바울이, 바울이 목회할 때 그렇게 유대인들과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어, 불량배들을 동원하고 악한 자들을 동원해서 그들을 막습니다. 바울의 일행들을. 예. 그래가지고 바울이 움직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마음은 원이었지만 그렇게 방해하는 세력들 때문에 어, 그 가지 못했고 바울은 그래서 사탄이 우리를 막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이제 그런 방해 가운데에서 어려움 가운데에서 있는 어, 그 바울이 어, 몸은 가지 못하지만 어, 다른 방법을 통해서 이제 소식을 듣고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제 어, 교제하기 시작을 해요. 먼저 일 절을 볼까요? 이러므로 가고 싶은데 못 가는 상황이죠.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덴, 아테네라고 하는 곳인데, 예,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면 어, 데살로니가 갔다가 거기서 쫓겨나서 베레아로 갔다가 그 다음 아덴으로 갑니다. 이게 데살로니가 지역 어, 이, 이, 그, 이 지역에 있는 거기에요. 그러니까 멀리 가지 않고 다 고만고만한 데서 이렇게 어, 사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 어, 이렇게 한 이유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 멀리 가지 않고 그 주변에서 어, 사역을 어, 했겠다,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아덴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볼까요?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직접 가지는 못하는데 바울의 아들과 같은 믿음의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냅니다. 네, 그래서 그거 그를 통해서 어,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고 또한 그들을 격려하고 고난과 박해 가운데에 흔들리지 않기를 위해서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디모데는 사실 바울의 오른팔과 같은 사람입니다. 모든 사역에 동참했던 사람이고 모든 사역을 함께했던 디모데예요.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디모데가 없으면 목회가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좀 가장 아끼고 가장 나와 함께 하고 있는 가까운 사람 중에 소중한 디모데를 그들에게 보내서 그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죠. 그 교회가 믿음 위에 설 수 있게 여러 어려움과 힘듦이 있지만 그 힘듦을 이겨낼 수 있게끔 어, 돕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 목회자의 마음입니다. 목회자가 몸이 떠나도 마음은 항상 있어요. 우리가 알듯이 우리 교회 개척하신 분, 건축하신 분, 또 뭐 지나오신 분들, 예, 뭐 나머지는 나머지는 몰라도 어떤 분은 몰라, 다른 분들은 몰라도 어, 우리 지금 우리 집 총, 어, 교단의 총회장이신 안성은 목사님, 우리 개척자죠. 음, 그분이 어, 우리 교회를 향한 그 간절함과 그 그리움은 어, 참 대단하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교회가 삼십육 년이 됐지 않습니까? 어, 삼십여 년이 훌쩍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상계중앙교회에 대한 어, 그리움이 여전히 있더라는 거예요. 예, 최근에는 제가 연락을 못했지만 이전에. 예. 어, 그래서 와보고 싶기도 하고 연락도 해보고 싶고 뭐 그런 마음도 많이 계시고, 그러면서 교회가 힘들면 함께 아파하고 또 기쁘면 함께 기뻐하는 뭐 마음들. 그때 한번 우리 교회 오셨었을 때 한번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마음이 제가 개척한 교회가 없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제가 저 역시도 그와 비슷한 마음을 느낍니다. 제가 지나왔던 많은 교회들 중에 소식들을 들으면 어려우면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우리끼리 얘기지만 안성훈 목사님이 예, 어, 알게 모르게 우리 교회를 돕기를 위해서 참 많이 힘도 쓰셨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그것을 아니라고 괜찮습니다. 어, 안 받겠습니다라고 <laughs> 예, 거절도 하고, 예, 그분은 돕고 싶어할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바울에게도 이와 같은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응. 여러분들 고향교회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여기가 고향교회 있을 수 있고 그 고향교회 소식 역시 들으면 우리는 어, 내 교회처럼 어, 그 교회에 대한 그리움과 또한 어, 여러 가지 어떻게 하면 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함께 어, 이것을 이길 수 있을까, 이길 수 있을까라고 하는 마음을 품게 되어지는 것도 있는 것, 있는 거죠. 이게 바울은 그런 마음이 강했던 거예요. 잠시 머물렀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어떤 그리움과 또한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사 절을 봐볼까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른 번역본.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장차 우리가 다 환난을 당하게 되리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되었고 여러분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사 절에 고난받고 유대인들에게서 고난받고 고통받고 받겠다라는 것을 얘기하죠. 어, 근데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유다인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들은 거였던 거죠. 음, 그래서 그 디모데를 보내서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게끔 도움을 줬던 겁니다. 그런데 육 절 볼까요? 음. 지금은 이제 디모데가 갔다가 이제 왔습니다. 바울에게 돌아왔습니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냈던 디모데가 도, 갔다가 돌아와서 바울에게 얘기하기를 바, 디모, 어, 데살로니가 교회도 교회가 믿음과 사랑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해줬다라는 거예요. 힘들지만 고통이 있지만 그 교회가 믿음 지키며 교회를 지키고 성도를 섬기고 또한 성도를 파, 사랑하고 품, 품고 있는 있다라는 소식이 들린 거예요. 이게 어렵다고 해서 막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해가지고 막 넘어지고 막 포기하고 주님 떠나고 하는 게 아니라 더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하나 되어진다는 소식을 듣게 된다는 거예요. 거기다 덧붙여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그리워하고 사랑하듯이 그들도 바울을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들도 바울을 보고 싶어 한다는 얘기를 든 거예요. 사람이 그러잖아요. 잘 될 때는 그립지 않다가 힘들면 그립잖아요. 예.
바, 그 교회가 어려우니까 믿음은 지키고 버티고는 있지만, 아이고 바울 선생님, 바울 목사님 있을 때가 참 그리워. 응. 근다겠어. 그게 뭐 그 막 뭐 뭡니까? 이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지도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을 향한 질서를 무시하고 바울만 찾고 있다라는 그건 아니죠. 인간적인 어쩌면 그리움이죠. 아이고 바울 어, 목사님, 아유 우리가 있을 때 이랬지 저랬지. 응. 그러면서 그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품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은 바울이 아유 그러지 마요. 아유 떠난 사람 왜 이렇게 그리워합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칠 절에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응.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통해서 어, 위로를 받습니다. 근데 바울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모든 곤경과 환난 가운데에서 바울도 힘들었던 거예요. 우리 아까쯤에 사도행전 십칠 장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바울이 걸어가는 또 아덴에서 목회하는 이런 모든 과정들이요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많은 거짓 교사들, 많은 악한 세력들이 바울과 바울의 일행을 힘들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으면 좀 편했을 거예요. 아이고, 어, 성도들이 날 좋아하지, 어, 날 품어주지, 사랑해주지. 좀 어떤 사람들이 바울을 어, 이간질하고 뭐 불량배를 통해서 했더라도 어찌 보면 아유 좀만 버틸 걸 그랬나? 버텼으면은 그 악한 세력들을 물리치고 데살로니가 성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나 되어서 더 재미난 목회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근데 떠나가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 전하는데 그것도 힘들지 않습니까? 바울도 그런 마음 들지 않았겠냐는 거예요. 좀 편한 데 있었으면, 더 날 사랑해주는 성도들과 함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그렇지 않은 상황 가운데 그런 어떤 고난과 그리움과 애틋함이 있는 이 바울에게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식, 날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믿음 지킨다라는 그 얘기가 어, 그 바울에게는, 바울에게는 위로가 되더라는 거예요. 팔 절에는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다른 번역본 이렇게 번역을 해요. 여러분이 주님 안에 굳게 서 있음으로 이제는 우리가 살 것 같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여기서는 꼭 바울에 대한 그리움 막 그런 것 때문만은 아니겠죠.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이 전한 복음 붙잡고 말씀 붙잡고 어, 이겨내고 있다라는 그 소식과 더불어서 바울을 그리워한다라는 그 마음 자체가 이제 바울에게는 아유 이제 살겠다. 아이고 근데 그 교회가 또한 나의 지금 목회와 내가 걸어왔던 그 사역의 현장들이 혹여나 잘못되진 않았을까? 내가 목회를 잘못해왔던 건 아니었을까? 어, 그래서 날 미워하는 건 아닐 것, 아닐까? 날 원망하고 있지는 않을까? 라고 하는 걱정, 근심도 있었을 텐데 이제는 그 두려움과 걱정이 모두 떠나가고 이제는 살 것 같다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예. 전 참 바울의 이 마음이 백 퍼센트 공감이 가요. 어, 저도 한 이십여 년, 한 십칠 년, 십팔 년 하고 있는데 여러 교회를 다녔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끔 소식을 듣고 있으면 어, 참 힘들게 어, 살아가는 모습들을 봐요. 어제는 고향 어, 후배가 이 근처에 왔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어, 근데 안 만났어요. <laughs> 예, 통화를 했는데 어, 저보다 후배인데 고향교에서 집사가 됐다라는 거예요. 어, 그냥 어, 잘 지내냐. 한 이십여 년 만에 통화를 한 겁니다. 어. 근데 참 힘든 과정 가운데서 그 친구가 제가 청년 때, 그러니까 제가 어떤 리더면 이제 그 멤버로 이제 같이 제가 이끌고 갔던 친구예요. 어, 후배예요. 어, 날 따라와라 어, 해가지고 교회에서 같이 일도 하고 했던 사람이에요. 어, 근데 잘 지내고 형님 잘, 어, 음, 뭐, 뭐 지내고 있습니다. 뭐, 음, 또 집사단 직분도 받았다고 하길래 속으로 그래 우리가 청년의 때에 또한 내가 그들을 어, 선배로서 함께했던 그게 헛일은 아니었구나. 그래도 내가 청년의 때 어린 아이였지만 참 그들과 열심히 몸부림쳤던 그 시간이 헛된 시간은 아니었구나. 지금 얘가, 아, 이, 그 친구가, 그 집사님이, 집사님이 어, 결혼해서 애 낳고 그 고향교회를 잘 지키고 있다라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어, 마음에 안도가 생기더라고요. 또 저한테도 아, 극진히 형님 잘 지내시냐고, 아, 이거 오랜만이라고 하면서 극진히 존칭하면서 저는 그렇게 어, 섬겨주는 모습 보면서 야, 내가 그래도 이 친구랑 한 십여 년 같이 있었는데 어, 헛된, 음, 헛되게 악, 악하게 살진 않았나 보구나 라고 하는 안도감도 생기더라는 거예요. 이게 저는 오늘 이 바울의 이야기가 공감이 가요. 응. 내가 목회를 잘했나? 내가 이, 이 사람한테 실수한 건 아니었을까? 함께 했을 때 내가 상처 주진 않았을까? 응? 그런 마음과 걱정이 있었을 때에 그들이 반대로 바울을 어, 그리워하고 또한 바울이 전해준 말씀 가지고 승리하고 있다는 모습을 음, 들었다라는 것이 이들 바울에게는 아주 큰 위로가 됐다라는 거죠. 예. 목회자에게 큰 위로는 말씀과 기도로 어려움을 이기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렸을 때에 그게 참 기쁨입니다. 어려운 상황 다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고 있다라는 그 소문이 많은 자들에게는 위로가 되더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상계중앙교회가 저를 포함한 많은 믿음의 사람들과 또한 이 지역에 있는 많은 믿음의 식구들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위로는 돈 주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걸 넘어서서 야, 상계중앙교회가 말씀과 기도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벌, 잘 이기고 있구나. 복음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예, 정말 주님의 길을 걷고 있구나 라고 하는 이 소문과 소식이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건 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어려워도 그 어려움을 말씀과 기도로 어, 뚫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 문제만 해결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의 문제도 해결되지만 우리의 소문과 소식을 듣는 사람들에게도 큰 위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 저는 우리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또 우리 교회를 지나온 많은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에게 우리 교회에 대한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어요. 야, 그 교회, 어려웠던 교회가 이제는 잘 믿음 지키면서 이제 다시금 회복되는구나, 다시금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구나 라고 하는 소문이 나서 그들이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주고, 또한 많은 힘들어하는 어, 믿음 생활하면서 어려운 겪는 자들이 우리 교회 소식을 통해서 바울과 같이 큰 위로를 받는 삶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한두 가지입니까? 네. 어려운 소식은요, 빠르더라고요. 악한 소식은 빨리 나더라고요, 좋은 소식보다. 음, 우리 교회에 대한 소문 소식들이 얼마나 많았었습니까? 예. 근데 이제는 우리 교회가 어, 안성훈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교회를 지나온 사람들에게 있어서 큰 위로의 교회가 됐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큰 위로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우리 교회를 거쳐오고 또는 우리 교회를 떠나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지는 우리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씀 붙잡고 주님 뜻 신뢰하면서 어려움과 아픔을 이겨내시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